다사다난하고 어수선한 2024년을 뒤로한 채 2025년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반복되듯이 새해가 되면은 우리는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뜻으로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갈지 계획하고 목표를 세웁니다. 새해 국민들이 가장 많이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통계조사가 있었습니다. 국민들의 47%가 경제적 여유에 응답했고 32%는 본인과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8%는 한반도와 세계의 평화를, 그리고 5%는 취업과 이직 등을 꼽았습니다. 작년보다 더 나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은 우리 모두의 소망일 것입니다. 우리는 작년보다 경제적으로 더 여유로워지고 작년보다 더 건강해지고 하는 일이 더 잘 되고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비록 내가 노력한 만큼 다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겠지만 새해에는 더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이 있습니다. 갓생살기. 신을 뜻하는 갓, 그리고 인생을 뜻하는 생이 합쳐진 신조어로 부지런하고 타인에게 모범이 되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갓생을 살고 싶어 합니다. 부지런하고 멋진 인생을 살고자 합니다. 하지만 부지런하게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부지런하게 살기 위해서 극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게으름입니다. 로마서 12장 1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잠언 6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어라. 우리는 게으른 사람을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게으른 사람은 늦잠을 자고 씻지 않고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싱크대에는 그릇이 쌓여 있고 빨래는 산더미로 쌓여 있으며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중요한 일을 자꾸만 미루며 자기 삶에 무책임한 사람을 우리는 게으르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게으름은 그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새번역 성경은 게으름을 나태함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게으름, 나태함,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아케디아라고 합니다. 아라는 단어와 케도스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여기서 아는 없다, 비어있다. 여기서 케도스는 관심입니다. 그렇다면 아케디아는 무슨 뜻이겠습니까? 관심이 없다, 관심이 텅 비어있다라는 말입니다. 무언가에 관심이 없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게으름의 모습입니다. 4세기 성 폰토스의 에바그리오스라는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집트 사막에서 16년간 수도 생활을 보내고 수많은 저작을 남겼습니다.
그가 오랜 시간 수도원에서 훈련을 하면서 여러 수도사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에바그리오스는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 가장 큰 방해물은 게으름이다. 수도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속세를 떠나 산으로, 광야로 떠나간 사람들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기 위해 기도, 말씀, 경건 생활에 힘썼습니다. 에바그리오스는 이들을 가까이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수도원에서 생활하고 있는 이 수도사들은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만 하지는 않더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누구보다도 열망이 있었습니다. 뜨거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이들은 익숙해지고 권태기가 오고 지겨움이 몰려오게 됩니다. 언제부터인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힘들어지고 자포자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겉모습을 멀리서 보았을 때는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에는 초점이 없습니다. 그들은 눈을 뜨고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 안에 하나님에 대한 관심과 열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사라졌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나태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도 언제든 나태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같지만 정작 나 자신을 돌아보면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결국 이 상태가 지속되면은 우리는 결국 멈춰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은 영적인 나태함을 경고하고 있으며 그리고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삶의 목표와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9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선을 행하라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은 단순히 윤리적, 도덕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을 흔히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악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우리는 떠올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선을 행하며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살아갈 의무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 누구라도 악을 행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이 죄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다른 표현으로 마땅히 해야 하지 않을 일을 하지 않은 것도 성경은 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을 행하지 않는 것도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방의 의무, 납세의 의무, 교육의 의무, 근로의 의무. 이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우리는 법적인 조치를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켜야 할 의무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웃을 돌보며 어려운 사람을 살피고 교회 안팎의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포함한 이 모든 것이 바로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반대말을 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이웃을 미워하진 않지만 무관심합니다. 하나님을 미워하진 않지만 하나님께 대하여 무관심합니다. 이것은 악을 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선을 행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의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웃에 대하여 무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여기서 낙심하다의 원어는 엔카케오라고 하는데 이것은 마음을 잃어버렸다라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엔카케오, 마음을 잃어버렸다는 곧 포기하거나 쓰러져 버린 상태, 어떠한 어려움이나 특정한 상황에 부딪혔을 때 마음이 무너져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열정이 사라져버린 사람들입니다. 목표를 상실한 사람들입니다. 동기부여가 전혀 되지 않고 그 일의 의미와 가치를 상실한 사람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통틀어 성경은 낙심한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 낙심하지 말라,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는 언제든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좌절과 실망과 어려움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것, 우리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낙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학생들은 학교와 학원, 스터디 카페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밤늦게까지 잠도 자지 않고 공부에 매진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 모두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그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직장인들은 아침 일찍 출근해서 저녁 늦게까지 회사에 앉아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두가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딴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저녁 약속 때 어떤 음식점을 갈지 맛집을 검색합니다. 결국 그들은 회사에서 월급 루팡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합니다. 예배생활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로는 우리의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 상황 가운데, 때로는 내가 기대했던 결과만큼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지치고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낙심하기까지 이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지니, 우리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따라가는 사람, 감정을 따라가는 사람, 그날 기분을 따라가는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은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나의 상태와 나의 믿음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때 비로소 낙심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되며 계속해서 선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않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포기하지 말라.
수도사 에바그리오스가 말했던 수도사들의 나태는 결국 하나님을 향한 포기의 상태였습니다. 더 이상 기도하지 아니하고 더 이상 말씀 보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갈망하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겉으로는 수도복을 입고 할지라도, 겉으로는 수도원에서 생활하고 있을지라도 그들에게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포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미국의 성직자 매트 폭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게으름을 이기는 방법은 부지런해지자라는 결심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불꽃을 다시 발견하는 것이다. 낙심이 계속되면 우리는 포기에 이르게 됩니다. 낙심하는 것을 마음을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처음 내가 그 일을 시작했을 때, 내가 목표를 가지고 그 일을 시작했을 때 우리 안에 열정이 있습니다. 그것을 할 수 있을 거다, 그것을 해낼 수 있을 거다라는 믿음과 기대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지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열정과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나태를 이겨내는 방법은 부지런하게 살자는 결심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이 불꽃, 열정을 다시 되찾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당신 앞에서 주어진 하루하루 가운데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쯤 와 있는가? 우리는 간절히 주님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 내 안에 성령의 불이 뜨겁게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는 말은 비록 우리는 그 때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존재하며 그 하나님의 때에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행실 하나하나를 기억하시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러라. 비록 당장은 눈에 띄는 변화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헌신과 수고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는 결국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우며 우리의 공동체를 이롭게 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영광, 그 영광을 드러내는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기회 있는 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나의 힘이 닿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대로, 나에게 마음을 주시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가정들에게 더욱 그렇게 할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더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낙심하고 있는 지체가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서로에게 선을 베풀 때 우리 교회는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것이며 우리 안에 그 사랑이 세상 가운데 흘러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거룩한 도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나태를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지런하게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작년에는 선한 일을 게을리 했다면 올해는 선한 일에 더 부지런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작년에는 낙심하고 포기했다면 올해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임을 우리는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달려가는 2025년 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선한 일을 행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때가 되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붙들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